내년 총선이 짙은 안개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여야의 선거구 협상이 평행선을 달리면서 도내 의석이 한 자릿수로 줄어들 우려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동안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더니 어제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분쟁이 이어졌던 익산 웅포골프장의 임직원들이 거액의 회사 자금을 횡령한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선거구 협상의 평행선을 달리면서 도내와 같은 농촌 선거구가 특히 비상입니다.
국회의장이 직권상정까지 예고했는데 이렇게 되면 도내 선거구는 두 석이 줄어든 한 자릿수에 그칠 수도 있습니다. 박찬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행 선거구는 내년 일월 일일 영시부로 무효화됩니다. 헌법재판소가 올해 말까지 현재 삼 대 일인 선거구 인구 편차를 이 대 일로 조정하도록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거구 획정 기준을 놓고 여야 협상이 계속 불발되면서 국회의장의 직권상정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직권상정안은 현행 지역구 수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인데 이렇게 될 경우 도내 지역구는 현재 열한 석에서 아홉 석으로 줄어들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선거구 획정이 늦어지면서 가장 답답한 이들은 총선 예비 후보자들입니다. 내년 일월 일일로 선거구가 사라지면 예비 후보 등록도 바로 취소됩니다. 현역 국회의원보다 자신을 알릴 기회가 많지 않은 예비 후보자들은 그나마 가능한 선거 운동마저 아예 손을 놓아야 하는 실정입니다. 특히 지역구가 농어촌인 예비 후보자는 지역구마저 확실치 않아 설상가상입니다.
완주의 경우에 무진장은 할 수는 있는데 완주 가능성이 크다고 그러는데 완주 쪽에 전혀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 정치권에서 지금 정해주질 않으니까.
야당의 분열 속에 총선 룰마저 정해지지 않으면서 내년 총선은 짙은 안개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
이천십오 을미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계신지요? 전주문화방송은 오늘부터 네 차례 걸쳐 올해 전북의 현안들을 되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첫 순서로 총선을 앞두고 요동치고 있는 정치와 지방행정 분야를 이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새정치연합 도당위원장이던 유성엽 의원의 탈당은 전북 정치의 개편을 알렸습니다.
호남의 민심은 호남 기득권으로 폄하되고 말았습니다. 계파 패권주의를 공고히 하는 당대표의 기득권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안철수와 천정배, 박주선 등 유력 인사들이 속속 탈당과 함께 창당에 나서며 총선의 신당 바람을 예고했습니다. 여기에 정동영 전 장관의 변수까지 더해지면 내년 총선에서 유권자의 선택폭은 한층 넓어질 전망입니다. 단체장들의 낙마와 비리 의혹도 잇따랐습니다. 십이 전 십삼 기의 오뚜기 당선 신화를 썼던 박경철 익산시장은 티비 토론에서 허위 경력을 내세웠고 상대 후보를 비방했다가 결국 불명예 퇴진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는 그와 같은 의혹이 진실한 것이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한 원심을 수긍한 판결입니다.
여기에 순창군에서는 공무원 채용과 사업 인허가 비리로 군수 부인과 측근인 비서실장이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 이사장과 기금본부장의 인사 갈등으로 불거진 기금운용본부의 공사화 논란도 올 한 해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기금본부를 공단에서 분리시켜서 별도의 공사로 만들고 전주로의 이전을 저지시키려고 하는 이런 음모가 뒤에 숨어 있다고 하는 것이 저희 판단입니다.
정부는 최근 공사화를 추진했던 문형표 전 보건복지부 장관을 이사장으로 추천해 자칫 기금본부 전북 이전이 물 건너갈 수 있다는 우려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올해 처음 동시선거로 치러졌던 조합장 선거도 불법 선거로 얼룩졌습니다. 선거 기간 금품 살포나 허위 사실 유포 등으로 검찰 조사를 받은 조합장 후보만 백여덟 명. 결국 당선자 열세 명을 포함해 칠십구 명이 기소돼 전면적인 개혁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창익입니다.
전라북도의 중앙정부 공모사업이 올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선정된 중앙부처 공모사업이 총 백육십이 개로 총 삼천구백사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백팔십팔억 원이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내년에도 중앙부처별 예산안을 면밀히 파악해 공모사업에 적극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전주시가 임대주택의 부당한 임대료 인상에 대해 제동을 걸기로 했습니다. 최근 전주의 한 민간 건설사가 내년 연 임대료를 세대당 오륙백만 원가량 인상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전주시는 건설사가 임대료를 과다하게 책정해 서민들이 피해를 입는 일이 없도록 임대주택 갈등 조정 특별대책반을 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변호사와 교수 등 민간 전문가 아홉 명으로 구성되는 대책반은 임대료와 분양 전환가의 적정 가격을 건설사에 권고할 예정입니다.
어제 오늘 정말 춥죠? 어제 영하권으로 뚝 떨어진 날씨에 하루 종일 온몸이 꽁꽁 언 기분이셨을 텐데요. 하지만 반짝 추위도 잠시고 다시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매섭게 불어오는 겨울바람에 두툼한 외투는 물론이고 목도리와 모자까지 싸맸습니다. 어제 무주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 점 육 도까지 뚝 떨어진 전라북도는 올겨울 들어 가장 추웠습니다. 한낮에도 영도를 조금 웃돌고 바람까지 부는 등 온종일 추위가 몰아닥쳤습니다.
요새 날씨가 계속 따뜻했는데 갑자기 오늘 추워져 갖고요. 제가 막 잠바랑 두꺼운 거 입고 나와서도 그래도 춥네요.
하지만 반짝 추위도 오늘 오후부터는 서서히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평년보다 높은 온화한 겨울이 예상되면서 겨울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지자체는 울상입니다. 매년 얼음 축제가 열리는 이곳 무주 남대천도 이맘때쯤이면 물이 꽁꽁 얼어 있어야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전혀 얼지 않았습니다. 천이 얼지 않으면서 지난해에 이어 무주 남대천 축제는 이 년 연속 취소를 결정했고 각 마을 단위에서 활성화되고 있는 논두렁 썰매 등 작은 행사들도 지장이 예상됩니다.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지만 강수량은 평년보다 다소 많은 경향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전주기상지청은 올해 마지막 날인 삼십일 일은 오전까지 눈이 내리다 그치겠으며 구름 사이로 해넘이와 해돋이를 볼 수 있겠다고 예보했습니다. 기온도 평년 수준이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경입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이 부안 변산반도 달기봉을 포함해 해돋이와 해넘이 명소 십 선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공단이 선정한 해넘이 명소 세 곳은 부안 변산반도 달기봉, 태안해안 꽃지해변, 한려해상 달아공원이며 해맞이 명소는 지리산 노고단, 한려해상 초양도 등 일곱 곳입니다. 변산반도 달기봉은 부안 격포주차장에서 도보로 십오 분가량 걸리며 격포해변과 채석강의 일몰이 장관입니다. 전주시는 폭설과 혹한 등으로 노숙인들의 동사 위험이 있다고 보고 내년 삼월까지 거리 상담팀을 운영해 순찰 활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시는 발견된 노숙인에 대해서는 상담을 통해 보호시설에 입소시켜 자활을 유도하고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등과 연계해 먹을거리와 생필품 등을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크리스마스 이브 한 남성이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앙심을 품고 염산 테러를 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헤어진 여자친구의 변심을 이유로 수천 개의 나사못을 마을에 뿌린 남성이 검거됐습니다. 애꿎은 마을 사람들만 피해를 봤습니다. 김하연 기자입니다.
삼십여 가구가 사는 농촌마을. 최근 이 마을에서는 차량 열두 대가 잇따라 타이어에 펑크가 났습니다. 타이어에는 모두 나사못이 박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주민들도 보름 간격으로 이 같은 일이 반복되자 각자 원한이나 이해관계를 떠올리며 마을 회의까지 열었습니다.
한 번만 그래야 되는데 또 그러고 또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누가 실수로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일부러 그런 것이다.
원인은 저녁 시간대 누군가 의도적으로 마을 도로에 뿌린 나사못이었습니다. 마흔 살 유모 씨가 지난 시월부터 이달 말까지 네 차례에 걸쳐 마을에 뿌린 나사못만 사천여 개. 마을 진입로 두 곳에 나사못을 나눠서 뿌려놔서 저녁 시간대에 마을로 들어가던 차량 대부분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범행 동기는 헤어진 여자친구의 변심 때문이었습니다.
헤어진 여자친구 집에 갔다가 다른 남자가 전 애인을 차에 태워다 주는 것을 보고 홧김에 이 같은 범행을.
유 씨는 의심을 피하기 위해 네 번의 범행에 사용된 나사못을 각기 다른 철물점에서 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서울 용산구에서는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앙심을 품고 염산 테러를 한 사십 대 남성이 검거되는 등 연인 사이의 이별이 상대방이나 불특정 다수를 향한 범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하연입니다.
어제 오후 네 시쯤 진안 마이산을 등반하던 경북 성주군의회 이성재 의장이 심장마비로 쓰러져 숨졌습니다. 숨진 이 의장은 어제 의원 및 의회 직원들과 함께 연수차 전주 한옥마을을 방문한 데 이어 마이산 등산길에 올랐으며 경찰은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분쟁이 끊이질 않았던 익산 웅포골프장 임직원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거액의 회사 자금을 횡령한 혐의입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거액의 회사 돈을 빼돌린 혐의로 웅포 관광개발 회장 예순여덟 살 김모 씨에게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전주지방법원은 김 씨에게 징역 이 년을, 전 대표이사 쉰세 살 한모 씨 등 임직원 두 명에게 각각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 등은 지난 이천칠 년부터 회사 자금 이십구억여 원을 불법으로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또 범행을 은폐하기 위해 허위 증빙자료로 회계 처리를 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김 씨 등이 회사가 해마다 수백억 원의 손실이 발생한 상황에서도 범행을 벌여 죄질이 좋지 않다고 판시했습니다.
범행의 재질이 좋지 않고 범행을 은폐하려고 하였던 점, 그리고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큰 점을 고려하여 내려진 판결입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은행을 속여 수십억 원을 대출받아 다른 회사를 지원하고 웅포 관광개발이 이를 연대보증하게 한 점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고 봤습니다. 검찰은 무죄가 선고된 부분에 대해 법원의 범죄 사실에 대한 이해가 잘못됐다며 고등법원에 항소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동엽입니다.
부안군청의 하도급 비리 의혹을 수사 중인 전북경찰이 어제 부안군 비서실장을 불러 조사를 벌였습니다. 비서실장 김모 씨는 백사십억 원 규모의 부안 해안체험 탐방로 공사를 수주한 업체에게 특정 업체를 거론하며 일괄 하도급을 강요한 혐의 일부를 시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해당 과에 이어 지난 이십일일 비서실을 압수수색하는 등 수사 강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항공대 이전 예정 부지의 인근 주민들이 사업 재검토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전주 조촌동과 김제 백구면, 익산 춘포면 등 세 개 시군 주민들은 항공대 이전을 반대하는 자신들의 의견은 무시된 채 사업이 일방적으로 추진되고 있다며 오늘 국방부를 방문해 항의 집회를 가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항공대는 전주 도도동으로 이전이 확정돼 내년 삼월 착공 예정입니다. 역사교과서 보조자료 개발 작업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교육청과 광주, 강원, 세종교육청 관계자와 일부 집필진 등 삼십여 명은 어제 대전에서 첫 회의를 열고 보조자료에 담을 내용과 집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회의는 집필진들이 참여하는 첫 회의라는 의미가 있으며 조만간 자료개발위원회가 구성될 전망입니다.
고창의 모양성제가 개최된 지 사십이 년 만에 문화관광 유망축제로 선정됐습니다. 누적 관객 수 삼만 명을 돌파한 광활로원 야간 상설 공연은 남원시의 대표 관광 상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밖에 시군 소식을 정진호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고창 모양성제가 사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문광부 지정 문화관광축제 유망축제로 선정돼 국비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체험형 축제인 고창 모양성제는 올해 주민과 관광객들의 참여를 확대하고 적극적인 수도권 홍보 등 변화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체계적이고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남원 광한루원을 배경으로 펼쳐진 국악 뮤지컬 광한루 연가 상설 공연이 관객들의 만족은 물론 관광객 유치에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남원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 백여 명 가운데 구십팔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응답했는데 이 가운데 육십사 퍼센트가 일 박 이상 숙박을 하며 관광을 즐겨 광한루원이 지나가는 곳이 아니라 숙박형 관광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관광 자원 등과 연계하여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관광 산업 활성화를 이끄는 견인차로 활용하겠습니다.
순창군이 전통 장류를 이용한 세계 소스 시장 진출과 이천십육 년 오월 소스 엑스포 개최를 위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순창군은 전문가 초청 간담회를 갖고 기존 박람회와의 차별과 지역 농산물 연계 등 소스 박람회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하고 이를 바탕으로 프로그램을 구상하기로 했습니다.
순창의 전통 장류를 이용한 소스 산업화와 소스 박람회를 다양하게 발전시킬 수 있도록 연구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임실 강진면과 하운암 일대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작은 목욕탕이 강진면 강서마을의 문을 열었습니다. 지상 일 층 규모로 신축된 작은 목욕탕은 휴게실과 목욕시설을 갖췄고 남녀 격일제로 운영됩니다. 엠비씨 뉴스 정진호입니다.
전북 도민 열 명 중 여섯 명은 기부할 마음이 없는 것으로 조사돼 인식 개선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십오 년 사회조사 자료를 분석한 결과 향후 기부할 의사가 없다고 응답한 도민은 육십이 점 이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칠 점 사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또한 앞으로 유산을 기부할 의사가 없다고 응답한 비율도 칠십 점 팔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오 점 삼 퍼센트포인트가 높습니다. 우체국이 군 장병 휴대폰 대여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전북지방우정청은 내년부터 장병 또는 입대 예정자가 우체국에서 발급받은 유심칩을 부대 내 매장에서 임대한 휴대전화기에 끼우면 기본료 없이 충전 금액만큼 휴대전화기를 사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육 나눔 캠페인의 성금을 저희 전주 엠비씨에 맡겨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남원시 송동면 두신리 신촌마을에서 십이만 오천 원, 송상리 문치마을에서 십일만 원, 송상리 원촌마을 팔만 원, 세전리 신산마을 십구만 오천 원, 장국리 태동마을 이십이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남원시 송동면 흑송리 안개마을 삼십이만 원, 흑송리 척동마을 이십만 원, 정읍시 영원면 앵성리 앵성교회에서 삼십만 원, 앵성리 앵성마을에서 이십일만 원, 앵성리 수성마을에서 십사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정읍시 영원면 운항리 일이영 이십만 원, 장재리 주촌마을 십육만 원, 풍월리 풍양마을 십일만 원, 풍월리 김봉희 십만 원, 부안군 변산면 대항리 송포마을에서 십일만 칠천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부안군 변산면 지서리 지서 일마을에서 육십사만 육천 원, 중계리 성문마을 십삼만 삼천 원, 운산리 신성마을에서 삼십구만 천 원, 운산리 성천마을에서 십육만 오천 원, 전북 희망리본본부 오소영외 직원 일동이 삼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의 각종 문화와 행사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백제 역사 유적지구를 현대미술가의 시선으로 재해석한 작품이 내일부터 전북도립미술관에서 전시됩니다. 전라감영의 역사적 가치와 의미를 확인할 수 있는 전시회가 오늘부터 내년 삼월 이십칠일까지 어진박물관에 마련됩니다. 최성철 연주가의 바이올린 독주회가 오늘 군산 예술의 전당에서 있습니다. 국립민속국악원은 오늘 예원당에서 차와 이야기가 있는 국악 콘서트 화요다담을 진행합니다. 아트워크의 아홉 번째 정기전이 모레까지 전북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기원하는 이천십오 제야의 종 타종 행사가 모레 풍남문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주 한지 패션 산업 발전을 위한 심포지엄이 오늘 한국전통문화전당에서 있습니다. 사일육 합창단과 함께하는 추념의 밤 행사가 오늘 도교육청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전라북도는 모레까지 제일 기 전라북도 청년정책포럼 참여자를 추가 접수받습니다. 전주시 평생학습관은 모레까지 내년도 평생학습대학 일 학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이어서 오늘 날씨 전해드립니다. 강추위가 이어지고 있는 전북 지역은 낮부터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전주 육 도, 진안 사 도 등 사 도에서 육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바닷물결은 서해 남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